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오늘 저는 본문 말씀을 근거로 해서 믿음으로 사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한번 제목을 따라해 보실까요? 믿음으로 사는 삶. 믿음으로 사는 삶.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믿음, 믿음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여러분은 믿음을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성경을 보면 참으로 놀라운 믿음을 소유한 믿음의 선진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아브라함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아브라함은 75세 때 하나님께서 갑자기 어느 날 생각지도 못한 날 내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아브라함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내가 어디로 가는지 알지도 못하면서 어떻게 될지도 알지 못하면서 그냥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우리 창세기 12장 4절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야훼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아멘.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는데 중요한 것은 아브라함이 야훼의 말씀을 따라갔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갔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이제 40 중반인데 오늘 아브라함은 75세입니다. 저처럼 젊지도 않은데 그 75세의 나이에 목적지도 모르고 또 언제 돌아올지도 모르고 무엇을 내가 하게 될지도 모르면서 여러분 바리바리 짐을 싸서 정든 고향을 떠난다는 것이 그렇게 쉬운 일일까요? 근데 아브라함은 순종했습니다. 왜 순종했을까요? 하나님을 믿는 절대적 믿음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의 말은 몰라도 하나님의 말은 무조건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이 히브리서 11장은요, 믿음의 장이라고 불립니다. 이 믿음이 무엇인지, 믿음으로 산 사람들은 어떤 삶을 살아가는지를 오늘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1절에서 6절 말씀은 믿음의 본질과 믿음으로 사는 삶이 어떤 것인지를 우리에게 명확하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믿음, 믿음 정말 많이 들어왔는데 참된 믿음은 무엇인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되시는 귀한 은혜가 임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첫째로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을 확신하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을 확신하는 것입니다. 우리 본문 1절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라고 말씀합니다. 이 구절은 믿음의 정의를 내리는 가장 중요한 말씀입니다. 여기서 실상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실상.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다. 근데 이 실상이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휘포스타시스라는 뜻이에요. 이 단어의 뜻은 확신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확신하다. 다시 말해서 믿음은 우리가 바라는 모든 것들이 단순한 희망사항이 아니라 실제로 존재하는 것임을 확신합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확신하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눈에 보이는 것만 믿고 살아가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과학적으로 증명이 돼야 믿고요. 또 내 손으로 만져봐야 믿고요. 두 눈으로 바라봐야만 믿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느냐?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말씀합니다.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 여러분, 우리는 봐야만 믿는데, 만져봐야만 믿는데, 보이지 않는 것의 증거, 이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역설 아니겠습니까? 보이지 않는데 어떻게 증거가 될 수 있을까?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있어요. 우리는 이미 보이지 않는 많은 것들을 보이는 것처럼 믿고 살아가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중에서 바람을 보신 분들이 계십니까? 바람. 바람을 보셨다. 예, 아무도 없으시죠. 그러나 우리가 바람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나무가 흔들리고 막 머릿결이 휘날리고 또 시원함을 느끼게 될 때, 아, 바람이 있구나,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죠. 전기를 보신 분이 계십니까? 또 아무도 없으시군요. 전기를 볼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근데 이처럼 조명이 켜지고요, 컴퓨터가 작동을 하게 되고요, 냉장고가 돌아가게 되면 아, 전기가 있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사랑을 본 분이 계십니까? 사랑. 사랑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 사랑을 어디서 볼 수 있느냐? 부모님의 희생에서 볼 수 있습니다. 부부간의 뜨거운 사랑을 통해서 살면 살아갈수록 점점 서로가 서로를 닮아가는 모습을 통해서 그 사랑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정말로 힘들 때, 내가 정말 누군가를 필요로 할 때 내 친구가 다 만사 제쳐두고 나를 위해 한 걸음에 달려와 줄 때, 그때 우리는 사랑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도 마찬가지예요. 믿음도. 하나님을 우리가 두 눈으로 지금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삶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의 그 손길을 경험할 때, 기도의 응답을 받을 때, 말씀으로 우리가 변화되고 새로워질 때, 그때 우리가 하나님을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2절 말씀 합독하겠습니다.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여기서 말하는 선진들은 구약에 나오는 믿음의 선배들을 말합니다.
그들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하나님께로부터 인정을 받게 됩니다. 아벨도, 에녹도, 노아도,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모세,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시는 믿음의 이 선배들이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철저하게 신실하게 믿고 나아가서 하나님께 그 믿음을 인정받은 사람들이에요. 3절은 더 놀라운 말씀을 합니다. 우리 3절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여러분, 창세기 1장에 보면 창조의 장면들이 나오죠. 하나님께서 막 이제 창조하실 때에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빛이 생겼고, 궁창이 있으라 그러니까 궁창이 생겼어요. 하나님은 말씀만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이 우주 만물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졌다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과학이 아무리 발전해도요, 이 우주가 도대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압니다. 어떻게 아느냐? 믿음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주 만물을 지으셨다는 것을 우리는 믿음으로 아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은 맹목적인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확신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요, 하나도 빠짐없이 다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은 언젠가 하나님의 때에 다 이루어지는 줄 믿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가 가진 믿음입니다. 둘째로 믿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으로 나타납니다. 오늘 본문은 구체적인 믿음의 사람들을 소개하는데요. 먼저 아벨에 대해 나옵니다. 아벨. 우리 4절 말씀 다 같이 봉독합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아멘. 오늘 이 창세기 4장을 보면 가인과 아벨 이야기가 나와요. 가인과 아벨.
여러분, 이 이야기를 너무나 잘 아시죠? 가인은 농사 짓는 사람이었고 아벨은 양을 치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두 사람이 동시에 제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드렸고 아벨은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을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똑같이 제사를 드렸고 예물을 드렸어요. 제물을 드렸어요. 근데 창세기 4장 4절로 5절 말씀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야훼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똑같이 드렸는데 왜 아벨의 제물만 받으시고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을까? 왜 아벨 제사만 받으시고 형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을까? 여러분, 성경학자들이요, 이에 대해서 많이 연구하고 여러 가지 답을 제시했습니다. 어떤 성경학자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드리는 제물의 종류가 문제였다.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기 때문에 동물의 피를 드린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고 곡식을 드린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바로 제사를 드리는 마음의 자세였습니다. 마음의 자세. 본문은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드렸다라고 말합니다. 아벨은요, 믿음으로 더 나은 제사를 드린 거예요. 믿음으로. 그는 하나님을 진심으로 경외했고 최선을 다해서 예배했습니다. 그래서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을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가장 좋은 것, 가장 귀한 것을 하나님 앞에 선별해서 구별해서 올려드린 거예요. 반면에 가인은 어땠습니까? 창세기 4장 3절을 보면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야훼께 드렸고, 이렇게만 기록되어 있어요. 아벨은, 잘 들어보세요, 양의 첫 새끼를 드렸어요. 첫 새끼. 처음 것을 드렸어요. 근데 가인의 얘기가 나올 때는 가인에게서는 첫 것, 가장 좋은 것, 뭐 이런 얘기가 일체 표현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가인은 형식적으로, 의무적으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린 거예요. 제물을 드린 거예요. 그렇게 제사를 드렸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십니다. 사무엘상 16장 7절은 말합니다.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야훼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우리가 무엇을 하나님 앞에 드리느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은 어떤 마음으로 드리느냐, 이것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형식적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교회 나오는 것이 그냥 습관이 돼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또 순서가 되면 예물 드리는 것이 그저 반복적인 습관처럼 그렇게 되어버린 것은 아닌지 이 시간 돌이켜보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 시간도 하나님은 우리를 보고 계십니다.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앉아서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아니면 그냥 형식적으로 안 나오면 거리낌이 있어서 자리에 앉아 있는지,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고 계십니다. 본문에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는 죽었는데 지금도 말한대요. 이 말은 무슨 뜻이겠습니까? 아벨은 형 가인에 의해서 살해당해서 죽었습니다. 그의 믿음은 그런데 수천 년이 지난 지금도요, 우리를 향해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진실한 믿음으로 드리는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오늘 말씀에 중요한 메시지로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5절을 함께 봉독합니다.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아멘. 에녹은 성경에 기록된 인물 중에 가장 독특한 인물이 아닌가 싶습니다. 창세기 5장에 이 에녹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에녹은 365년이라는 세월을 살았습니다. 근데 당시 사람들을 보게 되면 당시 사람들보다는 짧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가 죽었다라고 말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녹은요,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그냥 올려졌어요. 왜 하나님께서 에녹에게만 이렇게 특별 대우를 하셨을까? 그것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합니다. 본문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였다라는 것입니다. 창세기에서 에녹을 뭐라 설명하느냐? 그는 하나님과 동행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동행한다라는 뜻은 뭡니까? 같은 목표를 향해 같은 곳을 같은 걸음으로 걸어가는 것입니다. 에녹은 하나님과 함께 걸어갔습니다. 하나님이 가시는 곳으로 갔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행했고 하나님과 늘 교제하며 그렇게 살았습니다. 365년이라는 세월 동안 그렇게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것은요, 특별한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은 일상 속에서, 직장에서, 가정에서, 교회에서 모든 순간에 우리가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침에 눈을 뜰 때 어떻게 하십니까? 아침에 탁 눈을 뜨면 보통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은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오늘도 하나님 나에게 생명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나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함께 걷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주님과 동행하다가 우리 인생 살면서 순간마다 선택의 기로에 서지 않습니까? 어떤 것을 꼭 선택해야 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지금 교회 나오시기를 선택했잖아요. 근데 선택의 기로에 섰을 때마다 하나님, 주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내가 어떤 선택을 해야 주님 기뻐하십니까? 라고 그렇게 주님께 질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잠들기 전에 그냥 실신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이 하루도 나와 동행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렇게 감사로 마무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에녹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고요. 그 결과 죽음을 맞이하지 아니하고 하늘로 올려졌습니다. 이것은 믿음의 놀라운 결과입니다. 믿음으로 사는 삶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셋째로, 믿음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오늘 본문의 절정인 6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이 구절에서 중요한 세 가지 진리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절대로 절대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아무리 내가 세상에서 선한 일을 많이 해도, 아무리 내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봉사를 하고 충성을 해도 그 안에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요, 우리의 행위보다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을 신뢰하기를 원하십니다. 늘 주님을 바라보기를 원하세요. 여러분, 부모님과 자녀의 관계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녀가 부모님을 가장 기쁘시게 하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봉투에 돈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이 자리에는 없으시잖아요. 그렇죠? 예. 부모님을 가장 기쁘시게 하는 방법은 부모님의 뜻에 따라 순종하는 거예요. 민철아, 아버지가 생각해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좋겠구나. 말씀하실 때, 예, 아버지, 아버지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아버지 말씀대로 해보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순종하는 자세를 보이면 여러분 부모님이 기뻐하시지 않습니까? 마음이 얼마나 기쁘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늘 민철아, 이렇게 이렇게 해보는 것이 좋지 않겠니? 너도 본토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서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무도 말씀을 안 하시네요. 짐 싸서 가야죠. 사람 말은 못 믿어도 하나님 말씀에는 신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계신 것을 여러분 믿으시죠? 하나님께 나아가려면 하나님의 존재를 우리가 믿어야 돼요. 믿지 않고 불신이 가득한 상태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계신지 계시지 않는지 확신하지도 않으면서 기도할 수 없어요. 똑똑똑 기도하면서 하나님 계시면 제 기도를 들어주시고 안 계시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계신 것을, 내가 지금 기도하는 기도를 하나님께서 다 듣고 계신 것을 믿고 기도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지 않고 기도가 깊어질 수 없습니다. 기도가 깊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런데 언제 깊어지느냐? 하나님이 지금 내가 막 기도할 때 내 귀에 옆에, 내 입술 옆에 하나님이 귀를 가까이 가져다가 듣고 계신 것 같은 그런 막 믿음이 들어올 때, 아, 하나님이 내 기도를 지금 듣고 계시는구나. 하나님 지금 계신구나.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그 믿음이 강력하게 들어오면 기도가 깊어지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6절 7절은 말씀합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여러분, 이 자리에 계신 저와 여러분은 다른 것은 몰라도 하나님 살아계신 것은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이 지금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라는 것을 여러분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그분께서 우리의 삶에 지극한 관심을 가지고 계신다라는 사실도 여러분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셋째로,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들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가 그분을 찾을 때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우리에게 상을 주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상하면요, 보통 돈인가? <laughs> 축복하면, 은혜하면 물질과 이렇게 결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아니고 하나님은 자신을 찾는 자들에게 상을 주시는데 그 상은 뭐냐? 그분 자신을 주십니다. 하나님 자신을 내어주세요. 평강을 주시고 소망을 주시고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는 줄 믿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레미야 29장 13절은 말씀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하나님은 우리가 찾으면 어떻게 하신다고요? 외면하지 않으시고 무조건 만나주시는데 우리에게 상을 주신다. 우리를 버리고 우리를 고아같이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니라 늘 우리를 사랑의 품으로 끌어안아 주시고 위로하시고 힘주시고 용기 주시고 능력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지금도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뭘 해야 되느냐? 바로 그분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세 가지를 배웠습니다. 첫째로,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을 믿어야 된다. 확신해야 된다 라는 것이고요. 둘째로, 에녹처럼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마지막 셋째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된다 라는 사실을 오늘 반드시 기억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